김비서의 모든 거 감당할 자신 있어 나. 김비서 자리는 어차피 여기니까.
저 부회장님, 제가 알고 싶은 거 다 받아들이겠다고 하셨죠? 저 궁금한 게 있어요.
말해봐. 김비서가 궁금한 거 내가 다 감당하지.
저희 키스할 뻔했을 때 저 왜 밀어내신 거예요?
<clears throat>
다 감당하시겠다면서요. 얼른 얘기해 주세요. 이유 없이 행동하는 분 아니신데 그때 일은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무슨 생각이셨는지 모르겠어요.
예, 그러니까 눈을 감으면 가끔씩 귀신이 보여.
네? 언제부터요? 혹시 가끔 꾸시는 그 악몽이랑도 관련 있는 거예요?
왜? 뭐 퇴마사라도 불러줄 건가?
아, 지금 농담할 상황 아니잖아요.
귀신! 잘못 봤어.
지금 장난하신 거예요? 아까 그 눈 감으면 귀신 보인다는 거 그것도 장난이셨죠? 진짜 너무해요. 아.
김비서 같이 가지.
야, 귀남 씨는 술 마시면서도 일하네요.
아, 네. 일이 최고의 안주라고 생각합니다. 다음날 숙취도 없는.
근데 양비서는 술 안 먹나?
아, 예. 전 언제 어떤 일이 생길지 몰라 늘 대기 상태입니다.
김 비서님이랑 똑같네요. 그럼 연애 못 하시겠다.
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?
귀여운 여자 스타일 좋아합니다.
아이고, 이제 오십니까?
부회장님, 비 많이 맞으시죠?
아이고, 고생이 많으셨습니다. 아이고.
고생은요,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.
무슨 의미야?
아, 대피소에서 비를 피하는 동안 저희가 회사 전반적인 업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체크하는 시간을 가졌거든요. <laughs>
아닌 것 같은데. 분위기가 좀 이상한데요. 그러고 보니 두 분 리본 찾기도 한 팀 하시고 저녁 다 돼서 들어오시고 두 분 혹시 소고기 드시고 온 거 아니에요? 아니, 저희는 돼지고기 먹었는데.
돼지고기를 잘못 먹었나? 설비서, 정신 차리라. 어?